사십육 번 어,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라고 나와 있어요. 삼 차식이고요. 자, 일단 극한들을 만족할 때 에프사의 값은 두 가지 버전으로 풀어줄게요. 함수의 극한 버전과 그 다음에 미분계수 버전. 자, 함수의 극한 버전으로 먼저 가봅시다. 자, limit 일단 요 식에서 에프 마이너스 이가 영이라는 거, 그리고 두 번째 식에서 에프이가 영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럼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그리고 ax 플러스 b다 라고 써볼 거야. 그런 다음에 여기 식에다가 대입해서 극한을 구할 거예요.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x 플러스 이분의 에프엑스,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, ax 플러스 b 요거 써주면 약분하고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입니다. 요게 지금 사라고 했죠? 그러면 이에이 빼기 b가 일이 되는 거야. 맞지? 요거 하나 나오고 그 다음 두 번째 요 식에다 넣을게요. limit x가 이로 갈 때 x 플러스 x 빼기 이분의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ax 플러스 b입니다. 그러면 요것도 약분하고 사 곱하기 이에이 플러스 b인데요. 요게 지금 마이너스 십이래요. 그럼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이겠죠. 그죠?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되는 거잖아. 자, 더하면 사에이는 마이너스 이다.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 b는 b는 그러면 마이너스 이다. 이렇게 나오네요. 그래서 에프엑스의 식은 지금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죠? 자, 그럼 에프사는 육 곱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다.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미분계수 버전으로 가볼 건데요. 여기서 지금 여기서 알 수 있는 식 에프 마이너스 이는 영, 그리고 영분의 영 꼴인데 다항식은 미분 가능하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가 사다. 그 다음 요거는 에프이는 영, 에프 이는 마이너스 십이다. 이렇게 써볼 수 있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에프엑스를 우리가 일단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, 그리고 ax 플러스 b라고 뒀을 때 음, 일단은 요거랑 요건 쓴 거야. 그치? 그럼 a랑 b는 요거 두 개 가지고 구하면 된다. 요 얘기지. f 프라임 x는 x 마이너스 이 ax 플러스 b 그리고 x 플러스 이 ax 플러스 b.
그 다음에 어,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이게 되겠죠. 자, 그럼 f prime 이는 영, 영 될 거고 사 곱하기 이에이 플러스 b인데 요게 마이너스 십이다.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이고요. 또 f prime 마이너스 이는 영, 영 될 거니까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삼이다. 그죠? 이에이 빼기 b는 일이다. 이렇게 나오겠지. 아까랑 똑같이 나왔죠? 그래서 결론은 똑같이 나옵니다. 뭐가 더 편한지는 뭐 너희들의 선택에 맡길게요. 쌤은 이게 더 편한 것 같아.